1. 15도씨의 물 4리터를 용기에 넣고 1kW의 전열기로 가열하여 90도씨로 하는데 30분이 소요되었다. 이 장치의 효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 2. 70. 2. 넓이 20m 30m의 실의 높이 3m인 천정의 완전 확산성 유리를 펴고 그 배후에 전등을 다수 장치하여 천정의 균일한 휘도 0.004 칸델라 cm2를 얻었다. 바닥 중앙의 조도 LX는 3. 125.6. 3. SF6의 특성이 아닌 것은 1. 무색, 무취, 가연성이다. 4. 다음 중 주로 안개가 많은 지역의 송전선로에 사용되는 해자는 4. 스모그 해자. 5. 다음 형광 방전관 중 색온도가 가장 높은 것은 2. 주광색. 6. 전자 비임 가열의 특징이 아닌 것은 1. 에너지의 밀도나 분포를 자유로이 조절할 수 없다. 7. All 커버 스위치의 주된 용도는 1. 옥내에서 교류 250V 이하인 전로. 8. 다음 중 고주파 유전가열에 부적당한 것은 4. 금속 표면 처리. 9. 축전지의 충전 방식 중 전지의 자기방전을 보충함과 동시에 상용부하에 대한 전력 공급은 충전기가 부담하도록 하되 충전기가 부담하기 어려운 일시적인 대전류 부하는 축전지로 하여금 부담케 하는 충전 방식은 4. 부동 충전. 10. 반사율 로, 투과율 타우, 흡수율 델타 1대 이들의 관계식은 1 로 플러스 타우 플러스 델타 1. 11. 코스 설치에서 사용 재료가 아닌 것은 1. 소켓 I. 12. 중량 50T의 전동차에 2kmhs의 가속도를 주는데 필요한 힘은 4. 3100kg. 13. 건전지와 감극재가 잘못 연결된 것은 2. 산화은전지 NH4Cl. 14. 고압 특별고압기의 단락 전류의 차단을 목적으로 사용되며 소호 방식에 따라 한류형과 비한류형이 있는 것은 3. 전력 퓨즈. 15. 600V 2종 비닐전륜 전선의 설명 중 틀린 것은 4. 평형도체 사용. 16. 연쇄노점의 조명시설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로에는 무엇을 시설하여야 하는가? 2. 누전 차단기. 17. 수은 증기압 10-2 수은 주밀리미터 속에서 방전할 경우 발생하는 스펙트럼의 최대 에너지 파장 옹스트롱은 4. 2537. 18. 피뢰기의 주요 구성 요소는 어떤 것인가? 2. 특성 요소와 직렬 캡. 19. 전선 재료로서 구비 조건이 잘못된 것은 1. 내식성이 작을 것. 20. 다음 중 인버터란 어떤 것인가? 4. 직류 전원을 교류 전원으로 변환하는 장치. 21. 비등수형 원자로의 특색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1. 열교환기가 필요하다. 22. 전력용 콘덴서를 변전소에 설치할 때 직렬 리액터를 설치코자 한다. 직렬 리액터의 용량을 결정하는 식은 3번. 23. 중성점 직접 접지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일선 지락 전류가 적어 차단기가 처리해야 할 전류가 적다. 24. 다음 중 전력원 선도에서 알 수 없는 것은 4. 코로나 손실. 25. 기력발전소에서 1톤의 석탄으로 발생할 수 있는 전력량은 약 몇 킬로와트시인가? 2. 2110. 26. 가공송전선로에서 이상전압의 내습에 대한 대책으로 틀린 것은 4. 차폐각을 크게 한다.
27. 제3조파의 단락전류가 흘러서 일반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변압기 결선 방식은 3. YY. 28. 배전선의 전력 손실 경감 대책이 아닌 것은 1. 피더 수를 늘린다. 29. 송전 전력, 부하 역률, 송전거리, 전력 손실 및 선간 전압이 같을 경우 3상 3선식에서 전선 한 가닥에 흐르는 전류는 단상 2선식에서 전선 한 가닥에 흐르는 경우에 몇 배가 되는가? 1. 1 3배. 30. 6.6kV 고압 배전선로에서 지락보호를 위하여 특별히 필요치 않은 것은 1. 과전류계전기. 31. 유효낙차 100m, 최대 사용 수량 20M3S인 발전소의 최대 출력은 약 몇 킬로와트인가? 2. 16,660. 32. 온도가 T도씨 상승했을 때의 2도는 약 몇 M 정도 되는가? 3번. 33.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2. 밸런서는 단상이선식에 필요하다. 34. 보호계전기의 한시 특성 중 정한시에 관한 설명을 바르게 표현한 것은 1. 입력 크기에 관계없이 정해진 시간에 동작한다. 35. 역률 개선용 콘덴서를 부하와 병렬로 연결하고자 한다. 결선 방식과 Y결선 방식을 비교하면 콘덴서의 정전 용량의 크기는 어떠한가? 3. 결선 방식이 Y결선 방식의 1/3 용량이다. 36. 저압 배전선로의 플리커 전압의 억제 대책으로 볼 수 없는 것은 4. 배전선로에 누전 차단기를 설치한다. 37. 삼상용 차단기의 정격 차단 용량은 1. 3 정격 전압 정격 차단 전류. 38. 차단기 절연유를 여과한 후 절연 내력을 시험하였을 때 절연 내력은 최소 몇 킬로볼트 이상이면 양호한 것으로 판단하는가? 2. 30. 39. 그림과 같이 사단자 정수가 A1, B1, C1, D1인 송전선로의 양단에 ZS, ZR의 임피던스를 갖는 변압기가 연결된 경우의 합성 사단자 정수 중 A의 값은 3. A는 A1 플러스 C1 ZS. 40. 345kV 2회선 선로의 선로 길이가 220km이다. 송전용량 계수법에 의하면 송전용량은 약 몇 MW인가? 4. 1300. 41. 동기 발전기 이대로 병렬 운전할 때 일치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3. 부하 전류. 42. 직류 분권 전동기의 단자 전압은 300V, 정격 전기자 전류 50A, 전기자 저항은 0.055메가이다. 기동 전류를 정격 전류의 1.5배로 억제하기 위한 기동 저항 값 오메가는 1, 3.95. 43. 동기 전동기에서 단자 전압보다 진상이 되는 전류는 어떤 작용을 하는가? 2. 감자작용. 44. 분권 전동기가 120V 전원에 접속되어 운전되고 있다. 부하 시에는 50A가 흐르고 무부하로 하면 4A가 흐른다. 분권계자 회로의 저항은 45메가, 전기자 회로의 저항은 0.15메가이다. 부하 운전 시의 출력은 몇 kW인가? 1. 약 5.2. 45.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의 단락 권선의 역할은 2. 전압 강하 경감. 46. 직류기의 권선을 단중파권으로 감으면 4. 내부 병렬 회로수가 극수에 관계없이 언제나 2이다. 47. 동기전동기에 설치한 제동권선의 역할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단상 혹은 삼상의 불평형 부하시 역상분에 의한 역회전의 전기자 반작용을 흡수하지 못함.
48. 손실 중 변압기의 온도 상승의 관계가 가장 적은 요소는 3. 유전체손. 49. 동기 발전기에서 코일 피치와 극간격의 비를 베타라 하고 상수를 M, 1극 1상당 슬롯수를 Q라고 할 때 분포건 계수를 나타내는 식은 4번. 50. 직류 전동기의 속도 제어법이 아닌 것은 2. 전력 제어법. 51. 병렬 운전을 하고 있는 두 대의 삼상 동기발전기 사이에 무효순환 전류가 흐르는 경우는 1. 여자 전류의 변화. 52. 정격 출력 PKW, 역률 0.8, 효율 0.82로 운전되는 삼상 유도 전동기에 이대를 V 결선으로 한 변압기로 전력을 공급할 때 변압기 일대의 최소 용량 KVA는 4번. 53. 삼상 유도 전동기가 있다. 슬립 S%일 때 2차 효율은 1, 1S. 54. 변압기에 있어서 부하와는 관계없이 자속만을 발생시키는 전류는 2. 자화 전류. 55. 사이리스터를 이용한 교류전압 제어 방식은 1. 위상 제어 방식. 56. 유도 전동기의 회전력은 4. 단자 전압의 2승에 비례. 57. 삼상에서 이상을 얻기 위한 변압기의 결선법은 1. T결선. 58. 직류 전동기의 총도체수는 80 단충중권이며 극수 2, 자속수 3.14Wb이다. 부하를 걸어 전기자의 10A가 흐르고 있을 때 발생 토크 킬로그램 M은 2, 40.8. 59. 삼상 권선형 유도 전동기의 전부하 슬립이 5%, 2차 일상의 저항 1오메가이다. 이 전동기의 기동 토크를 전부하 토크와 같도록 하려면 외부에서 2차에 삽입할 저항 오메가는 2, 19, 60. 브러시레스 DC 서보 모터의 특징이 아닌 것은 3. 기계적 시간 상수가 크고 응답이 빠르다. 61. 어떤 제어기에서 입력 신호를 가한 다음 출력 신호가 정상 상태에 도달할 때까지의 응답은 3. 과도응답. 62. Z 변환 함수에 대응되는 라플라스 변환 함수는 1번. 63. 다음의 전달함수를 갖는 회로가 진상 보상회로의 특성을 가지려면 그 조건은 어떠한가? 1. A, B. 64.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EI를 입력, O를 출력으로 할 경우 전달함수는 2번. 65. 그림과 같은 제어기에서 단위 계단 입력 D가 인가될 때 외란 D에 의한 정상 편차는 4, 1/21. 66. 함수 F는 2-ETCOS3T의 라플라스 변환은 1번. 67. 다음 그림 중 림에 알맞는 신호 이름은 2. 동작 신호. 68. 그림과 같은 정현파 교류를 풀이해 급수로 전개할 때 직류부는 4번. 69. 분포 정수 전송선로에 대한 서술에서 잘못된 것은 3. 무손실선로, 무해형선로의 감쇄 정수는 RG이다. 70. 무접점 릴레이의 장점이 아닌 것은 2. 온도의 변화에 강하다. 71. 다음에서 P는 우함수, FO는 기함수를 나타낸다. 주기함수 F는 P 플러스 FO에 대한 다음의 서술 중 바르지 못한 것은 3. P는 1/2FF.
72. 삼상 부하에서 각 선전류를 IA, IB, IC라 하면 전류의 영상부는 4, 0. 73. 구동점 임피던스 Z에 있어서 0점은 4. 단락회로 상태를 나타낸다. 74. 결선된 부하를 Y결선으로 바꾸면 소비 전력은 어떻게 되는가? 3. 1/3배. 75. 어떤 회로에 E는 M sin 오메가 TV를 가했을 때 I는 IMA가 흘렀다고 한다. 이 회로의 역률은 3, 0.87. 76. 세 개의 같은 저항 R오메가를 그림과 같이 결선하고 기전력 VV, 내부 저항 R오메가인 전지를 N개 직렬 접속했다. 이때 전지내를 흐르는 전류가 IA라면 R은 몇 오메가인가? 3번. 77. 다음의 상태선도에서 가관측성에 대해 설명한 것 중 옳은 것은 2. X2는 관측할 수 없다. 78. 다음의 설명 중 틀린 것은 3. 최소 위상 함수의 상대 안정도는 위상각의 증가와 함께 작아진다. 79. 특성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주어지는 계가 있다. 이 계가 안정되기 위하여서는 K와 T 사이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가? 1. K. 80. 다음 회로의 정상 상태에서 저항에서 소비되는 전력 W는 4, 200. 81. 방전등용 변압기에 2차 단락전류나 관등회로의 동작전류가 몇 밀리암페어 이하인 방전등을 시설하는 경우 방전등용 안전기의 외압 및 방전등용 전등기구의 금속재 부분에 옥내 방전등 공사에 접지공사를 하지 않아도 되는가? 2. 50. 82. 호텔 또는 여관 각 객실의 입구 등에 조명용 백열 전등을 시설할 때는 몇 분 이내에 소등되는 타임 스위치를 시설하여야 하는가? 1. 1. 83. 동일 지지물의 고저압을 병가할 때 저압 가공전선은 어느 위치에 시설하여야 하는가? 3. 고압 가공전선의 하부에 시설. 84. 사용전압이 35,000V 이하인 특별고압 가공전선이 건조물과 제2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 특별고압 가공전선로의 보안공사는 3. 제2종 특별고압 보안공사. 85. 특별고압 가공전선이 도로 등과 교차하여 도로 상부 측에 시설될 경우에 보호망도 같이 시설하려고 한다. 보호망은 제 몇 종 접지공사로 하여야 하는가? 1. 제1종 접지공사. 86. 지중에 매설되어 있고 대지와의 전기저항치가 3옴인 금속, 제수도관로를 접지공사의 접지극으로 사용할 때 접지선과 수도관로의 접속은 반지름 75mm 이상인 수도관의 경우에 몇 m 이내의 부분에서 하여야 하는가? 2. 5. 87. 고저압 혼촉 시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혼촉방지판이 있는 변압기를 설치할 때 이 혼촉방지판에는 일반적으로 제 몇 종 접지공사를 하는가? 2. 제2종. 88. 정격전류가 15A를 넘고 20A 이하인 배선용 차단기로 보호되는 저압 옥내전로의 콘센트는 정격전류가 몇 A 이하인 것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2. 20. 89. 400V가 넘는 저압 옥내 배선의 사용 전선으로 단면적이 1mm 이상의 케이블을 사용할 때 일반적인 경우 어떤 종류의 케이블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3. Mineral insulation 케이블.
90. 고압 및 특별고압 가공 전선로로부터 공급을 받는 수용 장소의 인입구에 반드시 시설하여야 하는 것은 4. 피뢰기. 91. 제2차 접근 상태를 바르게 설명한 것은 2. 가공전선이 다른 시설물과 접근하는 경우에 그 가공전선이 다른 시설물의 위쪽 또는 옆쪽에서 수평거리로 3m 미만인 곳에 시설되는 상태를 말한다. 92. 특별고압 가공전선로에 사용되는 비종철주 중 각도형은 전선로 중 최소 몇 도를 넘는 수평각도를 이루는 곳에 사용되는가? 1, 3. 93. 옥내에 시설하는 저압 전선으로 나전선을 사용할 수 있는 배선공사는 3. 버스덕트 공사. 94. 직류식 전기철도용 전차선로의 절연 부분과 대지 간의 절연 저항은 가공 직류 전차선인 경우 사용전압에 대한 누설 전류가 연장 1km마다 몇 mA를 넘지 아니하도록 유지하여야 하는가? 4. 10. 95. 설계하중 900kg인 철근 콘크리트주의 길이가 16m라 한다. 이 지지물을 안전류를 고려하지 않고 시설하려고 하면 땅에 묻히는 깊이는 몇 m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4. 2.8. 96. 사용전압이 154kV인 가공 송전선의 시설에서 전선과 식물과의 이격거리는 몇 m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2. 3.2. 97. 저 고압 가공 전선과 가공 약전류 전선 등을 동일 지지물에 시설하는 경우로서 옳지 않은 방법은 3. 가공 전선과 가공 약전류 전선 등 사이의 이격거리는 저압과 고압이 모두 75cm 이상일 것. 98. 수력발전소의 발전기 내부에 고장이 발생하였을 때 자동적으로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여야 하는 발전기 용량은 몇 kVA 이상인 것인가? 4. 만. 99. 옥내에 시설하는 저압 전선으로 나전선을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경우는 1. 금속 덕트 공사에 의한 전선. 100. 사용전압이 10만 V 이상인 전력계통에 부속하는 전력보안 통신용 전화설비의 전화회선 중 적어도 1회선에 하여야 하는 설비에 해당되는 것은 4. 특별고압 전선에 중첩하는 전력선 반송전화 설비.